오늘은 MBC까지 갑니다. 오늘이 힘든 구간일 것 같은데요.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컨디션은 괜찮네요. 여기서 데우랄리까지 1시간 30분?
아, 1시간 30분.
1시간 30분에서 2시간.
2시간 안 걸려요.
저기 폭포가 아주 시원스럽게 내리네요. 여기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저쪽에 데우랄리가 보이네요. 저거 데우랄리죠? 저거 데우랄리 맞네요. 얼마 안 남았네요. 다시 출발합니다. 오늘 ABC까지 간다는 중국 단체 트레킹 하는 사람들을 여기서 만났네요. 아이고, 여기 물 아주 좋네. 이 물 내리는 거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서 만나네요.
네.
야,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o to ABC?
Go to ABC.
응, today ABC.
Yeah, today ABC.
네. 히말라야 route start time.
Start time. Ah, today?
예.
Like 8, 8.
8 o'clock.
Yeah.
아,
Yeah. So which city are you from?
예.
In Korea?
인천.
Incheon.
예.
Ah, I know the city. I've been there.
예. 아, Where from in China?
Ah, Shenzhen.
아, 선진?
Ah, yeah, Guangdong.
아, 선진. 아, 광동. 아, 광동.
Yeah. <laughs> Yeah, near to Hong Kong.
아, 홍콩. 아, 오케이.
Yeah. Are you doing the vlog? YouTube?
Yes.
Yeah. Wow.
I start YouTube.
Just start?
Yeah.
Ah. You came here alone or with your friends?
I came here alone.
Alone?
Yes.
Wow. You're strong.
<laughs> May I ask your job?
My job?
Yes.
Oh, I'm an engineer. Architecture engineer.
아, architecture.
Yeah.
어.
How about you?
<laughs> I was retired.
Oh, so nice.
<laughs> 오늘 몸 컨디션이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ABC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 그러다가 또 무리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 Your guide.
Yeah, I'm
Chinese group guide.
no. I have an Israeli group, 6 people to ABC, 9 days trekking.
아, 6 그룹. 예. 예.
I'm long time trekking guide, 23 years old.
아,
This is my job, and I do everything best for Nepal, trekking, Himalaya, everywhere.
아, 오케이, thank you.
<laughs> Thank you.
중국 아가씨는 저 뒤쪽에서 뒤처지네요. What's your group name?
My group name?
Yes.
Oh, I just came here with my friends. Ah, we don't have a friend. We don't have.
여기 폭포가 아주 그냥
예쁘다.
진짜 예쁘네. 예쁘다. <laughs> Beautiful. <laughs>
Beautiful.
데우랄리 3200m네. 데우랄리 다 왔네요. Where is your boyfriend?
<laughs> I don't have boyfriend.
친구 friend, friend, your friend.
Yeah, they're coming.
Girlfriend.
Yeah, girlfriend.
<laughs> 이거 하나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데우날리에서 쉬고 갑니다. 오늘 몸 상태가 너무 좋네요. MBC 가봐서 괜찮으면 ABC까지 가려고 합니다. 여기 중국 트레킹 분들은 세계 트레킹 회사에서 개별적으로 모집해서 온 분들이네요.
우리는 히말라야에서 여기까지 왔을 때는 2시간 안 걸렸잖아요. 1시간 반밖에 안 걸려요.
예, 예. 오늘은 아주 힘이 나네요.
아, 여기 겨울에는 눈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원래 지금 오는 거 길이 있잖아요.
예. 예.
저기에서 안 돼요.
아이고, 이야.
아유.
여기 얼음이 쌓여있네요. 빙하네, 빙하. 아이고, 물맛 좋네. 물 한 잔 마시고 다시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 단체예요?
아니요, 저희 셋이 왔어요.
아, 셋이 와서 오셨어요? 예.
혼자 오신 거예요?
예, 예. 저는 푼힐에서부터 왔어요.
아, 푼힐부터요?
예. Excuse me. That is 마차푸차레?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마차푸차레가 저기네. 한 20분만 더 가면 되겠네. 빨리 왔네. 저쪽에 마차푸차레 베이스 캠프 불씨가 보이니까 더 힘이 나네요. 그래도 조심은 해야 되겠죠. 마차푸차레 베이스 캠프 3700m네요. 물이 되게 맑네요.
여기 마차푸차레 베이스 캠프에 다 왔는데요. 이 집이 한국에서 만들어준 거라 그러네요. 조난당하면은 구조해서 여기서 쉴 수 있고, 아프면은 여기서 쉴 수 있고, 약도 주고 그러는 곳이라네요. ABC 캠프로 가려면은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올라가야 되겠네요. 저쪽에 내려오는 사람들이 보이네요. 신라면을 시켰는데요. 계란 넣어가지고 780루피. 계란 안 넣으면 750루피네요. 국물 맛은 끝내주네요. 집에서는 전혀 라면을 안 먹는데 여기 오니까 먹네요. 여기서 물도 한 병 1리터 가득 채웠네요. 200루피네요. 정수기 물인데요. 점심 먹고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로 출발합니다. 이쪽으로 쭉 저 위까지 올라가야 되네요. 여기서는 다들 느린 속도로 올라가네요. 아주 천천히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춥네요. 이쪽으로 오니까 식생대가 완전히 달라지네요. 아휴, 여기서 쉬어가야 되겠네. 얼마나 남았어요?
여기에서 40분 정도.
40분 정도? 그럼 금방이네. 얼마 안 남았구나. 여기가 제일 힘든 구간이라 그런지 다들 말없이 걷기만 하네요. 아, 저 구름 속에 저 희미하게 보이는 거 저 집이에요? 아, 거의 다 왔네. 이 구간이 힘든 구간이네요. 베이스 캠프가 아주 희미하게 보이네요. 여기서 배운 거예요?
내가 한국 서울에서 가요, 부산 가요, 대구도 가요.
아, 갔다 왔어요?
네.
몇 년 살았어요?
8년 됐어요.
아, 그래서 잘하시는구나.
아, 한국 사람 잘 좋아요.
예. 예, 그래서 가이드 하고 있어요?
여기서 가. 예.
예, 예.
다음에 또 만나요.
예, 예. 저분은 MBC에서 자고 또 한국 사람 케어에서 ABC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는구나. 예. 아, 여기 저 저기서 만났던 포터분 아는 분 여기 다시 만났네요.
아, 그럼.
낯익은 얼굴이네요. 어이구, 이심이에요? 아이고, 저 어디서 만났잖아요. 우리 칠레. 칠레에서 만났죠? 아, 그 여기까지 올라오신 거예요? 아이고, 대단하시네 벌써요. 수고하세요. 드디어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에 왔습니다. 4130m. 여기가 아주 인기 명소네요. <laughs> Where from?
China.
아, China. 거의 대부분 다 중국 관광객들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 방에서 자는데요. 가이드가 머리가 아프다고 그러네요. 내가 너무 무리하게 올라오라고 했는지 모르겠네요. 가격은 300루피요. 저쪽에 안나푸르나는 구름에 쌓여서 볼 수가 없고요. 이쪽이 마차푸차레고요. 그리고 이쪽이 안나푸르나 1봉, 이쪽에 남봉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지금은 구름이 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네요. 이 밑에는 절벽이네요. 아침 새벽에 올라왔는데요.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에서 이 안나푸르나를 조망해 보면은 바로 요 앞에 보이는 것이 히운출리고요. 그리고 그 옆에 안나푸르나 남봉이 보이네요. 위에 보름달이 떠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안나푸르나 1봉이 보이네요. 그리고 다시 또 오른쪽으로 가면은 강가푸르나가 있고요. 그 옆에 안나푸르나 3봉이 보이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마차푸차레가 보입니다. 밖에 나갔다 와서 생강차 한잔하고 있는데요. 이 생강차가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고산에서 생강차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이, 뜨겁네. 여기서는 음식을 먹는데도 숨이 약간 가파르네요. 음식을 아주 천천히 먹어야 되겠네요. 아침에 꿀이 좋다고 그러는데 꿀을 아주 잔뜩 바르고 먹어야 되겠네요.
깨끗하게 비웠네요. 오늘도 몸 상태는 괜찮네요. 어제 핫팩을 여기 놓고 여기 놓고 해가지고 잤는데요. 자다 보니까 엄청 뜨겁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핫팩을 요 밑에, 이 매트리스 밑에 이렇게 집어넣으니까 이 매트리스로부터 뜨거운 기운이 올라와 가지고 정말 따뜻하게 잠을 잤습니다. Excuse me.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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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방을 사용했던 미국분과 인사하고 이제 내려갑니다. 아침 바람이 아주 쌀쌀하네요. 마차푸차레를 바라보면서 내려가는 발길이 가볍네요. 오늘은 뱀부까지 가서 1박하고 내일 포카라로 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마차푸차레를 바라보면서 내려오다가 뒤쪽을 바라보니까 안나푸르나 남봉이 구름에 쌓여 있네요.
그다음에 그 2박째가 신화예요?
예예.
아니면 뭐 저 추일레 2박?
고래파니에서 1박하고 그 다음 타다파니에서 2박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신화에서 3박 하셨구나.
예예. 스이노아에서 3박 했죠.
아, 신화에서 3박, 히말라야 4박, ABC 5박.
예예. 예. 예예.
내려가시다가 6박 하실 거고.
그러니까 6박 7일이 된 거죠.
아, 6.
아, 뭐 유튜브 하세요?
예예.
아,
얼굴 안 나오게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요 지금 얼굴 나오고 있어요.
아, 아, 그래요?
<laughs>
구독? 좋아요.
예. 아이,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예, 감사하겠습니다.
여행
자, 좋은 여행 되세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시오.
예. 내려오는 길은 정말 빠르네요. 바로 여기가 MBC네요. 양들이 이 길을 가로막고 있네요. 저 양들이 계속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한 달 후에는 촘롱까지 간다고 합니다. 오다 보니까 촘롱까지 왔습니다. 끝없는 계단을 올라가야 되네요. 아이고, 힘드네. 오늘 ABC에서 이 촘롱 이 숙소까지 오느라고 엄청 힘들었네요. 뱀부에서 하룻밤 숙박했으면 괜찮았었는데요. 이 촘롱 와가지고도 계단 올라오느라고 엄청 힘들었습니다. 지금 촘롱에서 지누단다 쪽으로 가는데 밑에 구름 깔린 모습이 너무 멋있네요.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은 포카라고 왼쪽으로 가면은 온천이네요. 그런데 온천 안 한다고 그러네요. 그냥 포카라로 내려가야 되겠네요.
Utilize गर्दा क्या
4명이 요금을 세여 가지고 포카라로 돌아갑니다. 집차 요금은 집차 한 대당 7,500 루피네요.
देश एउटा चाहिन्छ कि लिडिङ।
이거 진우단다에서 포카라까지 왔다 갔다 하는 버스예요?
ए।